예, 예, 예.
<laughs> 네. 네.
아이고, 귀한 분 봐서 반갑네요.
너무, 네네.
예.
그래서 목사님께서 너무 선교도 많이 하시고 귀하신 분이라 해서 인터뷰하고 저희가 방송을 하거든요. 장대현 은혜티비.
아,
장대현 은혜 하면 목사님 뭐가 떠오릅니까?
네?
장대현의 은혜.
장대현 교회.
장대현, 평양 장대현, 예, 예, 예.
평양장대현. 예. 그래서 저희 방송이
이런
어, 아,
장대현의 은혜티비.
유튜브 하시는 방송이
유튜브 주소로.
오,
네.
그런
그래서
그래요.
이렇게 유튜브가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장대현 은혜티비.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 우리 채널입니다.
음, 아, 예,
장대현 은혜티비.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방송을 하게 하셔서 주, 주만 바라볼지라라는 요, 저, 또 목사님들을 모시고 스타 목사님들을 모시고
어,
여기서 이제 목사님 한번 인터뷰를 선교에 대한 거를 한번 왜 이렇게 성강 선교센터의
하는데, 네. 그래서 목사님 모시고, 네. 예.
어,
역할 뭐 이런 걸 한번 쭉
어떻게 이렇게 선교센터, 문화센터 이게 너무 대단하셔서 물어보고 싶어요.
아, <laughs> 제가, 제가 이제 그 팔십육 년도에, 팔십육 년도에 이제 인도 여행을 하면서 그 인도 선교사,
<laughs> 네. 팔십 년도, 네. 네. 네, 네.
어, 그, 그러지 마시고 여기 아니 요 앉으셔서 나
네. 아니, 아니, 요, 요, 요것도 좀 괜찮아요.
아니, 그거, 그건, 그건,
어,
요거 샷으로.
그, 요거, 요건 좀 정리입니다.
내, 내 잠깐 저 뭐 그 삼겹살 사러 나갔다 와야 되니까
네, 네. 네, 네, 잠깐만요.
예, 예, 예.
네.
인터뷰하고
네.
그래서 이제 그걸 하면서 어, 선교에 제가 정말 어떤 그 강한 그 임팩트를 받았어요.
예. 네. 예. 어, 예.
그래가지고 이제 모든 목회 초점을 성경도 거기 뭐 모든 복음서의 결론이 그거니까 선교 쪽으로 완전히 이제 어, 포커스를 맞추고 올인하게 됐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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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인하고, 네.
그래서 이제 어, 본당을 그때 저 오래된 건물이라서 그리고 이제 본당을 짓자고 하는 이제 의견들도 있었는데 그보다는 선교를 위해서 어떤 하드웨어가 필요하다.
네. 어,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교회 이름이 선교장로교회죠.
아, 성광, 성광, 그냥 성광교회, 인천, 인천 성광.
성광, 성광, 성광교회. 그리고 저기는 또 선교센터가 따로 있죠.
이게, 이, 이거는 요 건물이 선교센터, 이 건물.
아, 선교센터. 그 다음 또 이게 문화센터.
얼마나
어떻게 이렇게 부분별로 이렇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저게 이제 예배 중심, 저쪽 예배당에서, 그러니까 이제 선교 관련된 것이 여기 있어요.
네.
이 안에 전에 이제 선교 훈련원, 뭐 도서관, <clears throat> 뭐 이런 또 자료실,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선교훈련원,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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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네.
예, 그래서 이제 하다가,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또 학교를 했었어요, 학교.
네, 네. 네. 네, 예.
대안학교.
네.
그 학교 하면서 여기, 어, 그다음에 학생들 그 좀 망가진 아이들 어, 치유하고 하면서 그래서 그 운동도 필요하니까 저기 요, 여기다가 이제 헬스장.
네. 네. 네, 네. 예. 헬스장도 있습니까?
예, 헬스장 보시겠어요?
어, 예, 가봅시다. 네, 네.
예, 예. 헬스장을 이제 그래서 아이들이 또 이렇게 운동도 하고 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거 하고 이제 젊은이들도 같이.
네, 네. 지금 이 문화센터 안에 그러면 헬스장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네, 문화센터. 예, 예. 이, 이, 이 선교센터 여기 카페 있고 뭐 도서관 있고 여기 저, 저 여긴 다 숙소예요.
헬스장하고, 여기 선교센터. 아, 카페도 있고. 네, 네. 숙소, 우와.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선교사님들, 아, 홍사 저기 좀 보고 싶다니까.
오, 네. 네. 헬스장 보여주세요.
헬스장. 예.
네, 네. 네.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현재 그 석박사 하는 그 외국인들 이제 사실 저기, 저기 있어요.
오, 네. 현재, 예. 석박사. 예.
여기는 이제 선교사님들.
네, 네. 오, 세상에.
예.
지금 다 들어있나요?
지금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정부에서 요 프린트까지는 일체 자제해달라고 해서 이 카페도 스탑되고 다 스탑됐어요.
코로나 때문에. 아, 네네. 네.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럼 이거 교육 공비죠, 이제는?
예, 기꺼, 예, 예.
요거는 완전히. 몇 년 됐습니까?
이거는 이제 구십이 년도에 있죠.
어, 구십이 년도.
구십이 년도. 예, 예.
어, 어, 그 전에.
구십이 년. 교회는 그 전에 칠십, 예, 글쎄 뭐 칠십 년.
지금 목사님께서 이거 개척하셨겠죠?
아니에요.
예.
저희 아버님께서 개척하시고 돌아가셨고, 그 후에 한 분이 오셨었고, 그 다시 그 후에 제가 이제 아버님의 유언이 너도 목회하라고 해서 그 후에 제가 생겨서 목회하게 됐어요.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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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예.
어, 대단하시다, 목사님.
그래서 이제
목사님 근데 너무 젊으셨는데. 몇 학년입니까? 실례지만.
조금은 육, 저 오십이 년생이에요.
오십이 년생이면 지금 육십, 구십?
예, 육십구, 예, 예.
그래요. 근데 너무 젊으셨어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게 역사가 깊은 교회겠는데 목사님이 너무 젊으셔서 실례지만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예.
몇 학년인가 하고.
아, 예. 예, 그렇게 됐어요.
아, 난 정말 너무 아름답다. 그리고 저 인천이 도심 속에 이렇게 넓은 공지와 문화센터, 선교센터, 선교사들이 게스트하우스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배려하시면서 이렇게 헌신하고 봉사하시는 이 모습이 진짜 진짜 하나님께 기쁨이고 영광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예. 저도 참 감사한 일이죠.
네. 네.
여기는 이제, 그, 여기 못 들어오게 하니까, 예, 정부에서 이거 코로나 때문에.
아, 못 들어가니까. 네, 네.
여기는 이제 그,
입구에, 네.
이쪽 하나, 둘, 셋만 이제 그, 따로 그 안에서 조금 조금씩 그, 자취할 수 있도록 해서 이제 그 격리, 자가격리 저기서 하고 해요.
네. 네, 예. 네. 예. 아, 생활격리를, 네.
예.
헬스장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안에 뭐가 지금 뭐가 줄었어야지 파리가 막 지금 엄청 많네요 지금 안에.
어. 아, 그래요. 그럼 여기까지 보고, 예, 우리는 따로.
예.
목사님, 근데 요거 저 소개받고 싶습니다.
네.
이 차가 지금 십자가가 있네요.
어?
아, 아, <laughs> 그게, 예.
이게 무슨 차가 십자?
원래 저, 그 로고 자체가 그래요.
네.
말 로고가 십자가쯤
아, 로고가 십자가네요.
예, 그래서, 예.
됐니?
예.
어메.
아, 저 진짜 미카엘입니다. 예, 미카엘 천사가 차를 딱 받쳐줄 것 같은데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예, 로고 자체가.
네. 목사님, 어쨌든 너무 이렇게 저 인터뷰에 응해 주시고 또 귀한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또 식사하면서 또 재밌는 얘기 해주십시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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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 아주 귀엽네.
네, 떨떠라. 우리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네.
아, 마지막 판에 이거.
네, 괜찮습니다. <laughs>